안녕하세요. 어린이가 행복한 세상, 노인이 존경받는 사회, 에버영의 열정 시니어 김병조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초의 초등학교가 어느 학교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종로구 경운동에 있는 교동초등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동초등학교에 나왔습니다.
교동초등학교는 고종 삼십일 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던 천팔백구십사 년에 설립되어 올해로 백이십오 년이 되는 전통의 명문입니다. 교동초등학교 교문에 들어서면 동요 반달을 작곡한 윤극영님, 그리고 동요 작사가 윤석중님과 어효선님의 노래비가 보입니다. 이 세 분은 교동초등학교를 졸업하셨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인 반달을 작곡한 윤극영님은 제칠 회 졸업생이시고요. 낮에 나온 반달의 아동문학가 윤석중님은 십칠 회, 동요 꽃밭에서의 작사가 어효선님은 이십팔 회 졸업생으로 우리나라 동요의 산파 역할을 해오신 분들입니다. 등하굣길에 하루에도 몇 번은 보았을 선배들의 이 노래비가 무엇인지, 왜 있는지도 모르는 어린 후배들은 선배님들이 만든 동요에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마마무의 너나 해는 알아도 반달은 잘 모르는 아이들, 블랙핑크의 뚜두두두는 흥얼거리지만 나뭇잎배는 처음 들어보는 아이들, 고향에 보면 잘 모르지만 트와이스가 부른 What is Love의 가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꿰고 있는 아이들. 이것이 오늘 우리 아이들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고난했던 우리 역사 속에서 어린이의 친구였던 동요는 내년으로 아흔여섯 번째 생일을 맞이합니다. 어른들은 동요를 들으며 지난날을 회고하고, 젊은이는 동요를 찾아 부르며 성숙해가고, 어린이는 동요를 부르면서 꿈을 꾸며 성장해왔습니다. 그동안 우리 동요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 발표된 동요를 감상하며 함께 추억여행을 떠나보시지요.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인 반달을 감상하시겠습니다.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엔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은하수를 건너서 구름 나라로 구름 나라 지나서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비치는 건 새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는 윤극영 선생님의 반달입니다. 그러나 반달이 나오기 전에도 우리 어린이들은 새야새야나 두꺼봐 두꺼봐와 같은 전래 동요들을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왜 반달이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가 되었을까요? 동요란 어린이들의 생활 감정이나 심리를 아동문학으로 표현한 가사에 곡을 붙인 노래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동요는 민요와 직접적인 관계없이 외래음악의 뿌리를 둔 서양음악의 일종으로 발생되었고 양식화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만들어지고 발표된 반달이 양식화된 동요의 첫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달은 우리나라 전통음계인 오음계로 만들어져 우리 정서에 잘 맞았습니다. 또한 나라를 잃은 우리 민족을 조각배로, 해방의 나라는 서쪽 나라로, 꿈과 용기와 희망은 샛별로 상징한 노랫말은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온 결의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게 됩니다. 지금까지 동요지기 에버영의 열정 시니어 김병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